집에서 키운 앵무새를 운동시키는 것은 신체 건강, 정신적 자극 및 전반적인 웰빙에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앵무새에게 운동 기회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입니다. 비행 훈련. 앵무새 종에 안전하고 적절하다면 비행 훈련을 고려하십시오. 이를 통해 앵무새는 자연스럽고 유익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짧은 거리부터 시작하여 앵무새가 더 능숙해짐에 따라 점차 거리를 늘리십시오. 환경이 안전하고 위험이 없으며 감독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채집 장려. 앵무새는 타고난 채집 동물이며 음식을 찾을 기회를 제공하면 마음과 몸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먹이 찾기 장난감을 사용하거나 인클로저의 다른 영역의 음식이나 간식을 숨겨서 DIY 먹이 찾기 기회를 만드십시오. 이것은 그들이 식사를 찾는 동안 신체 활동을 탐구하고 참여하도록 격려합니다. 대화형 장난감. 신체 활동을 장려하는 다양한 대화형 장난감을 앵무새에게 제공하세요. 그네, 사다리, 밧줄, 퍼즐 장난감과 같은 장난감은 물건을 오르고 그네를 타고 조작하는 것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장난감을 정기적으로 회전시켜 흥미를 유지하고 새로운 도전을 제공하십시오. 놀이시간 및 사회적 상호작용. 놀이를 통해 앵무새와 상호작용하는 양질의 시간을 보내십시오. 부드러운 장난감으로 던지고 받기 또는 공을 앞뒤로 굴리는 것과 같은 게임에 참여하십시오. 부리로 조작할 수 있는 발 장난감이나 장난감과 같이 앵무새가 신체적으로 참여하도록 장려하는 장난감을 사용하십시오. 당신과의 사회적 상호작용은 정신적, 육체적 자극의 중요한 형태입니다. 풍요로운 환경. 다양한 높이의 횃대와 재료까지 오르고 뛰기 위한 플랫폼을 제공하여 앵무새를 위한 풍요로운 환경을 만듭니다. 이것은 그들이 환경을 탐색하고 근육을 운동하고 균형을 유지하도록 격려합니다. 새장 밖에서 감독하는 시간. 앵무새가 새장 밖에서 새가 안전한 지역에서 감독하는 시간을 허용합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날개를 펴고 탐구하고 자연스러운 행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공간에 열린 창문, 독성식물 또는 기타 애완동물과 같은 잠재적인 위험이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운동과 놀이 시간 동안 항상 앵무새를 모니터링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의 에너지 수준을 염두에 두고 휴식과 이완의 기회도 제공하십시오. 각 앵무새는 서로 다른 선호도와 운동 요구사항을 가지고 있으므로 개별 앵무새의 능력과 관심사에 맞게 활동을 관찰하고 조정하십시오.